냉장고가 당신 가족을 죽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식품안전학과 이수진 교수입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여러분의 생명과 직결된 충격적인 실화입니다. 작년 겨울 한 가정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어머니가 냉동실 깊숙한 곳에서 1년 전에 얼려둔 국수를 발견했습니다. 얼려뒀으니까 괜찮겠지 하는 마음으로 푹 삶아서 온 가족이 함께 저녁을 먹었습니다. 그날 밤 가족 모두에게 극심한 복통과 구토가 시작됐고 결국 온 가족이 목숨을 잃는 비극이 발생했습니다. 범인은 바로 독소였습니다. 그런데 가장 끔찍한 사실은 이 독소가 냉동을 해도 아무리 펄펄 끓여도 절대 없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궁금하시죠? 얼린 국수가 어떻게 독약으로 변한 걸까요? 냉동실의 진실. 첫 번째로 알아야 할 핵심은 이겁니다. 냉동실은 시간을 멈추는 마법 상자가 아닙니다. 단지 시간을 천천히 흐르게 할 뿐입니다. 냉동은 세균을 죽이는 게 아니에요. 그저 얼려서 잠재울 뿐입니다. 우리가 냉동실 문을 열고 닫을 때마다 온도가 조금씩 올라가면서 잠자던 세균들이 깨어나 독소를 만들고 다시 잠들기를 반복합니다. 하지만 국수 사건의 진짜 원인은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기름이 썩는 현상, 산패입니다. 국수에 들어있는 미세한 기름 성분도 냉동실에서 1년 내내 공기와 만나면서 천천히 썩어갑니다. 이렇게 변질된 기름이 치명적인 독소와 발암물질로 변한 겁니다. 그래서 냉동했다고 1년, 2년씩 안심하고 두시면 절대 안 됩니다. 냉동실도 이런데 만능 보관함이라 믿는 냉장실은 어떨까요? 냉장실에 넣는 순간 영양소가 파괴되고 심지어 독소 덩어리로 변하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의 냉장고를 가족을 위협하는 독상자에서 건강을 지키는 보약 창고로 완전히 바꿔드리겠습니다. 잠깐, 혹시 이 정보가 내 가족에게 정말 도움이 되겠다 싶으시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구독 버튼도 눌러두시면 앞으로 나올 더 중요한 건강 정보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물론 무료니까 안심하셔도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절대 냉장고에 넣으면 안 되는 첫 번째 식품을 확인해 보시죠. 첫 번째, 버섯의 배신. 마트에서 버섯 사오시면 어떻게 하세요? 100명 중 100명, 저도 포함해서 비닐 포장 그대로 냉장실 채소칸에 바로 넣으시죠. 그게 바로 버섯을 곰팡이 독소 덩어리로 만드는 가장 빠른 방법이었습니다. 버섯은 물 먹는 스펀지와 같습니다. 수분을 엄청나게 흡수해요. 그런데 냉장실 채소칸은 우리 생각보다 훨씬 습합니다.
버섯이 차가운 습기를 다 빨아들이고 비닐에 갇혀 숨을 못 쉬게 되면 곰팡이가 자라기 최적의 환경이 됩니다. 냉장고에서 꺼낸 버섯이 축축하고 미끈거린 경험 있으시죠? 그게 바로 독소가 생겼다는 위험 신호입니다. 더 무서운 건 아까 그 국수 사건처럼 이 곰팡이 독소도 열에 강합니다. 아깝다고 눅눅한 버섯을 찌개에 넣고 펄펄 끓여도 독소는 그대로입니다. 이 독소는 우리 간을 직접 공격해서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놀라운 반전이 있습니다. 버섯은 냉장실에서는 독이 되지만 냉동실에 넣으면 보약이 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버섯을 얼리면 수분이 얼면서 팽창합니다. 이때 버섯의 단단한 세포벽이 모조리 깨집니다. 원래 버섯의 좋은 성분들, 예를 들어 지방을 태우는 성분이나 면역력에 좋은 성분들은 이 세포벽 안에 갇혀 있었거든요. 한번 얼려서 세포벽이 깨진 버섯을 찌개나 볶음에 넣고 끓이면 갇혀있던 영양소들이 국물 속으로 훨씬 더 많이 쉽게 빠져나옵니다. 얼리는 것만으로도 영양소 흡수율이 몇 배나 높아지는 겁니다. 어떻게 얼려야 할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버섯은 절대 물에 씻지 마세요. 밑동만 자르고 원하는 모양으로 썰어서 밀폐용기나 비닐팩에 담아 공기를 빼고 냉동실에 보관하세요. 드실 때는 해동하지 말고 얼린 상태 그대로 요리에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얼린 버섯은 최대 12개월까지 신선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동안 버섯을 어디에 보관하셨나요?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읽어보겠습니다. 두 번째, 고구마의 숨겨진 위험. 고구마는 우리 국민 간식이자 폐암 발병률을 절반으로 줄여준다는 슈퍼푸드죠. 그런데 이 착한 고구마가 잘못 보관하면 치명적인 독소를 품게 됩니다. 혹시 고구마 껍질에 검은 반점 보신 적 있으세요? 대부분 주부님들이 살짝 썩었네 하면서 칼로 도려내고 쪄서 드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건 절대 그냥 썩은 게 아닙니다. 이 검은 반점의 정체는 검은 무늬병이라는 곰팡이 독소입니다. 이 독소가 우리 간에 치명적입니다. 가장 무서운 점은 열에 엄청 강하다는 겁니다. 찜기에 찌거나 솥에 삶거나 심지어 군고구마로 만들어도 이 독소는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아깝다고 검은 반점만 도려내고 쪄먹었던 그 고구마가 사실은 우리 간을 공격하는 독소를 그대로 품고 있었던 겁니다. 만약 고구마에서 쓴맛이 조금이라도 나면 그건 100% 독소가 있다는 신호입니다. 망설이지 말고 아까워도 즉시 버리셔야 합니다.
고구마에는 또 하나의 실수가 있습니다. 싹이 날까봐 냉장실에 넣어두시는 건데요. 고구마는 원래 10도 이상 되는 따뜻한 곳에서 자란 작물입니다. 차가운 냉기를 만나면 사람이 추위에 얼듯이 냉해를 입어서 조직이 물러지고 오히려 더 빨리 썩습니다. 고구마 보관법. 실온입니다. 12도에서 15도 사이 바람이 잘 통하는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두세요. 신문지로 하나씩 싸거나 구멍 뚫린 상자에 담아 베란다 구석이나 다용도실에 두시면 됩니다. 이렇게만 보관하시면 한두 달도 끄떡없습니다. 하지만 이미 냉장고에 들어갔다면 냉해를 입기 시작한 거니까 일주일 안에 빨리 드세요. 세 번째, 감자의 이중 함정. 감자는 고구마보다 훨씬 더 무서운 두 가지 함정을 동시에 가진 재료입니다. 냉장고에 넣어도 독이 생기고 실온에 잘못 둬도 독이 생기는 까다로운 식품이죠. 첫 번째 함정, 냉장고. 감자를 냉장고에 넣으면 감자 속 전분이 당으로 변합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더 달고 맛있어지는 거 아닌가 싶으시죠? 진짜 문제는 이렇게 당으로 변한 감자를 고온에서 요리할 때 벌어집니다. 바로 아크릴아마이드라는 무서운 물질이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국제암연구소가 지정한 인체발암 추정 물질입니다. 즉, 사람에게 암을 일으킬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경고하는 물질이라는 뜻입니다. 몇 도부터 위험할까요? 120도부터입니다. 우리가 기름에 볶거나 튀기거나 전을 부치거나 에어프라이어에 돌릴 때 온도는 가볍게 120도를 넘어갑니다. 그럼 감자전도 못 먹나요? 아닙니다. 문제는 냉장 보관했던 감자입니다. 냉장고에서 당 성분이 몇 배나 증가했기 때문에 120도로 가열하면 발암물질로 변하는 겁니다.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 만약 어쩔 수 없이 감자를 냉장고에 넣었다면 요리하기 전에 딱 한 가지만 하세요. 물에 담가두는 겁니다. 이 발암물질을 만드는 당 성분은 물에 아주 잘 녹습니다. 감자를 채 썰거나 갈아서 찬물에 15분 정도 담가두세요. 그리고 물을 버리고 새 물로 한두 번 헹구면 나쁜 당 성분이 씻겨 내려갑니다. 그 다음 감자전을 부치면 발암물질 걱정을 90% 이상 덜 수 있습니다. 가장 안전한 방법, 찌거나 삶아 먹는 겁니다. 물은 아무리 끓여도 100도 이상 올라가지 않습니다. 발암물질이 만들어지는 120도에 절대 도달하지 않죠. 찐 감자, 삶은 감자는 발암물질 걱정에서 100% 자유롭습니다. 두 번째 함정, 솔라닌.
감자가 햇볕이나 밝은 조명을 받으면 껍질이 초록색으로 변하고 싹이 나기 시작합니다. 바로 이 초록색 부분과 싹눈에 솔라닌이라는 독소가 강력하게 농축됩니다. 이 독소 역시 고구마의 검은 반점처럼 끓이거나 삶거나 튀긴다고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 아깝다고 초록색 부분만 도려내고 드셨다가 심한 복통이나 구토, 어지러움을 겪으신 적 있으세요? 그게 바로 솔라닌 중독 증상입니다. 감자 보관법. 7도에서 10도 정도의 서늘하고 어두운 곳이 가장 좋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생활의 지혜 하나. 감자 보관 상자에 사과 한두 개를 같이 넣어두세요. 신기하게도 사과에서 나오는 가스가 감자 싹이 트는 것을 막아줍니다. 단, 양파와는 절대 같이 두지 마세요. 양파와 감자는 서로를 더 빨리 썩게 만드는 원수 같은 사이입니다. 이렇게 사과와 함께 어두운 곳에 보관하시면 한두 달은 신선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버섯, 고구마, 감자 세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벌써 충격적이시죠? 지금부터 말씀드릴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는 독소나 발암물질은 아니지만 냉장고에 넣는 사소한 실수 하나로 비싼 식재료를 맛도 못 보고 버리게 되는 돈 낭비 함정입니다. 네 번째, 마요네즈의 분리. 마요네즈 사오시면 어디 두세요? 대부분 상하면 안 되니까 하고 냉장고 가장 안쪽 차가운 곳에 깊숙이 넣어두시죠. 그런데 그렇게 보관했던 마요네즈를 꺼냈을 때 멀쩡했던 마요네즈가 기름과 누런 물로 갈라져서 이거 상했나 하고 아깝게 버리신 경험 있으세요? 이건 상한 게 아니라 분리된 겁니다. 마요네즈는 기름과 달걀, 노른자, 식초를 섞어 만듭니다. 온도가 너무 낮아지면 기름과 물이 서로 못 섞여 하고 따로 분리됩니다. 한번 분리된 마요네즈는 맛도 변하고 부드러운 식감이 완전히 사라집니다. 비싼 마요네즈를 내 손으로 망가뜨리고 버리는 거죠. 마요네즈 보관법. 냉장고 문쪽 선반입니다. 문 쪽은 여닫으면서 온도가 상대적으로 덜 차가운 곳입니다. 마요네즈가 얼지 않고 신선함을 유지하기 가장 좋은 자리죠. 뚜껑을 연 마요네즈는 이렇게 문 쪽에 보관하면서 한두 달 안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다섯 번째, 올리브 오일의 역설. 비싼 돈 주고 산 좋은 올리브유 정말 아끼면서 드시죠. 이 귀한 오일을 신선하게 먹겠다고 냉장고에 넣으시는 분들 생각보다 정말 많습니다. 냉장고에 넣으면 하얗게 굳어서 쓸 때마다 녹여야 하니 불편하긴 하죠. 하지만 진짜 문제는 그게 아닙니다. 불편함을 감수하고 냉장 보관하는 그 행동이 오히려 올리브유의 산패 속도를 몇 배나 빠르게 만들고 있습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차가운 곳에 두면 신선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문제는 온도 변화입니다.
우리가 요리하려고 냉장고에서 하얗게 굳은 올리브유를 실온에 꺼내놓으면 녹겠죠. 요리 끝나면 다시 냉장고에 넣습니다. 바로 이 꺼냈다 넣었다를 반복하는 과정에서 올리브유병 안쪽에 결로, 즉 미세한 물방울들이 맺힙니다. 기름의 가장 큰 적은 바로 물입니다. 이 작은 물방울들이 올리브유 속으로 섞여 들어가는 순간 기름은 썩기 시작합니다. 산패 속도가 폭발적으로 빨라지는 거죠. 신선하게 먹으려던 노력이 오히려 기름에 독을 타는 꼴이 된 겁니다. 올리브유 보관법. 세 가지만 피하세요. 빛, 열, 공기입니다. 가스레인지 주변은 절대 안 됩니다. 열 때문에 바로 썩습니다. 정답은 서늘하고 어두운 실온 수납장입니다. 뚜껑을 연 올리브유는 공기와의 싸움이 시작된 겁니다. 아껴 드시지 말고 석 달 안에 빨리 드세요. 여섯 번째, 들기름의 특별한 경우. 방금 배운 것과 정반대로 이 기름만큼은 실온에 두면 절대 안 됩니다. 실온에 두는 순간 기름이 썩는 걸 넘어 발암물질 덩어리로 변합니다. 바로 들기름입니다. 왜 들기름만 다를까요? 들기름은 다른 기름과 성분 자체가 다릅니다. 들기름에는 우리 몸에 좋다는 오메가3 지방산이 압도적으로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이 오메가3는 건강에 좋은 만큼 치명적인 약점이 있습니다. 바로 빛과 열과 공기에 엄청나게 약하다는 겁니다. 참기름이나 올리브유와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산패 속도가 압도적으로 빠릅니다. 실온에 두고 뚜껑을 한번 연 들기름은 그 순간부터 무서운 속도로 썩어내려갑니다. 썩은 기름, 즉 산패된 기름에서는 1급 발암물질이 생겨날 수 있습니다. 몸에 좋으려고 먹은 게 우리 손으로 직접 발암물질을 만든 셈이 되는 거죠. 들기름 보관법. 무조건 냉장 보관입니다. 그리고 병을 잘 보세요. 투명한 병이 아니라 햇빛을 완전히 막아주는 불투명한 짙은 갈색 병에 담겨 있어야 합니다. 뚜껑을 꼭 닫아 빛 한 줄기 안 들어오는 냉장실 안쪽 깊은 곳에 두세요. 들기름은 뚜껑 여는 순간부터 산패가 시작됩니다. 냉장 보관을 아무리 잘해도 개봉 후 한 달, 늦어도 2달 안에 무조건 다 드셔야 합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향한 열정에 감동하게 됩니다. 혹시 지금 영상을 끄려고 하셨나요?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10가지 중 가장 무섭고 강력한 경고가 아직 4개나 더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영상 후반부에 말씀드릴 이 4가지는 앞서 말씀드린 것들과 차원이 다릅니다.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냉장고에 넣어둔 음식들이 어떻게 몸속에서 1급 발암물질로 변하는지, 어떻게 중금속 독소를 뿜어내는지 그 충격적인 진실을 바로 공개합니다. 일곱 번째, 깐 마늘의 함정. 한국인의 밥상에서 마늘이 빠질 수 없죠. 그런데 깐 마늘을 냉장실에 넣어두는 습관이 마늘의 귀한 효능은 다 없애고 독소를 만들고 있습니다. 깐 마늘을 냉장고에 넣으면 마늘의 핵심 성분 알리신이 빠르게 파괴됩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단 3일 만에 이 좋은 성분이 60% 이상 사라집니다. 하지만 영양소 파괴는 그나마 괜찮은 겁니다. 더 심각한 위험은 다진 마늘 보관할 때 생깁니다. 혹시 마늘을 한꺼번에 많이 다져서 작은 유리병에 꾹꾹 눌러 담고 심지어 공기를 막는다고 위에 기름까지 부어서 냉장 보관하시는 분 안 계세요? 바로 이 공기가 없는 밀폐 환경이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독소 중 하나인 보툴리눔 독소를 만드는 세균이 증식하기 딱 좋은 환경이 됩니다. 이 세균이 만드는 독소는 음식으로 잘못 섭취하면 우리 몸의 신경을 마비시키고 심하면 목숨까지 앗아갈 수 있을 정도로 치명적인 맹독입니다. 마늘 보관법. 깐 마늘을 사셨다면 냉장실에는 단 3일에서 5일 안에 드실 양만 키친타월에 감싸서 보관하세요. 그 이상 지나면 알리신 성분이 다 사라져서 그냥 향기나는 뿌리를 드시는 것과 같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냉동입니다. 마늘을 용도에 맞게 다지거나 편으로 썰어서 얼음틀이나 비닐팩에 1회 사용량만큼 얇게 펴서 얼리세요. 버섯처럼 해동 없이 바로 요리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냉동 보관한 마늘은 최대 석 달까지 맛과 향을 지킬 수 있습니다. 깐 마늘을 냉장고에 며칠씩 두는 것과는 비교도 안 되게 현명한 방법이죠. 자, 보툴리눔 독소라는 무서운 함정까지 피했습니다. 이제 드디어 제가 아까 경고했던 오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하고 무서운 부분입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여덟 번째, 아홉 번째는 단순한 독소가 아닙니다. 세계보건기구가 지정한 1급 발암물질 그 자체입니다. 이 두 가지를 잘못 보관하면 우리 간을 병들게 하는 치명적인 간암 유발 물질이 생깁니다. 여덟 번째, 견과류의 숨은 살인자. 땅콩, 아몬드, 호두. 몸에 좋다고 매일 한 줌씩 챙겨 드시죠? 그런데 이 견과류를 혹시 싱크대 위나 식탁 위에 그냥 실온에 두고 드시진 않으세요? 견과류는 씨앗입니다. 그 안에는 몸에 좋은 지방 성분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문제는 바로 이 지방입니다. 견과류를 따뜻한 실내, 그것도 공기가 통하는 봉지에 담아두면 이 지방이 공기와 열을 만나 산패되기 시작합니다. 즉, 기름이 썩는 겁니다.
혹시 견과류에서 쩐내 나는 거 아시죠? 기름이 묵은 듯한 불쾌한 냄새 말입니다. 쩐내가 나기 시작했다면 단순히 맛이 변한 게 아닙니다. 그건 이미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발암물질 중 하나인 아플라톡신이라는 곰팡이 독소가 생겼다는 끔찍한 경고 신호입니다. 아플라톡신. 이름이 생소하시겠지만 이것만큼은 오늘 꼭 기억하세요. 이건 세계보건기구가 의심의 여지 없이 암을 일으킨다고 확정한 1급 발암물질입니다. 특히 우리 간을 직접 공격해서 단단했던 간을 굳게 만들고 결국 간암을 유발하는 무서운 맹독입니다. 요즘 하루 먹을 만큼씩 포장된 하루견과 많이 드시죠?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비닐 포장이 되어 있다고 안심하고 따뜻한 거실에 두시면 그 안에서 1급 발암물질이 조용히 자라나고 있을지 모릅니다. 견과류 보관법. 빛, 열, 공기를 완벽하게 차단해야 합니다. 정답은 냉장 보관, 더 확실한 건 냉동 보관입니다. 차가운 온도가 지방의 산패를 막아주고 이 무서운 곰팡이 독소가 애초에 싹을 틔우지 못하게 막아줍니다. 개봉했다면 냉장 보관 시 한두 달, 냉동 보관 시 최대 6개월까지 괜찮습니다. 하지만 쩐내가 조금이라도 나면 아까워도 그 즉시 버리셔야 합니다. 아홉 번째, 고춧가루의 배신. 1급 발암물질 아플라톡신의 무서움을 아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 지독한 1급 발암물질은 견과류에만 생기는 게 아닙니다. 견과류보다 훨씬 더 위험하게 우리 한국인의 밥상 거의 모든 곳에 빠지지 않는 이 재료에도 생깁니다. 바로 고춧가루입니다. 우리 주부님들 고춧가루 정말 많이 쓰시죠? 그런데 이 고춧가루 혹시 신선하게 쓴다고 냉장실 선반에 두고 쓰시진 않으세요? 그게 바로 1급 발암물질을 내 손으로 키우는 행동이었습니다. 왜일까요? 앞서 버섯에서 말씀드렸듯이 냉장실은 우리 생각보다 훨씬 습합니다. 고춧가루는 가루입니다. 습기를 빨아들이는 스펀지 같죠. 냉장실에 축축한 습기를 먹은 고춧가루는 바로 견과류에서 말씀드린 그 아플라톡신 곰팡이가 번식하기 천국 같은 환경이 됩니다. 더 최악인 건 고춧가루는 덩어리진 견과류와 달라서 곰팡이가 피어도 우리 눈에 잘 보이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1급 발암물질, 곰팡이가 핀 고춧가루로 매일같이 김치를 담그고 찌개를 끓이고 나물을 무쳐 먹었던 겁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이 곰팡이 독소는 김치찌개를 펄펄 끓이거나 멸치를 볶는다고 해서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 고춧가루 보관법, 견과류와 똑같습니다. 습기와 공기를 완벽하게 차단해야 합니다. 정답은 냉동 보관입니다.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1회 분량씩 작은 밀폐 용기나 비닐팩에 나눠서 공기를 쫙 빼고 꽁꽁 얼려두고 쓰세요. 그것만이 우리 가족을 간암의 위험에서 지키는 유일한 길입니다.
이렇게 냉동 보관한 고춧가루는 1년까지도 신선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냉장실에 뒀다면 6개월도 위험합니다. 1급 발암물질 2가지, 견과류와 고춧가루까지 모두 확인했습니다. 정말 충격적이죠? 이제 드디어 오늘 제가 준비한 마지막 10번째입니다. 이건 앞서 말씀드린 독소나 발암물질과는 또 다릅니다. 이건 중금속입니다. 우리가 흔히 통조림이라고 부르는 음식들에 대한 아주 중요한 경고입니다. 10번째 개봉한 통조림의 위험. 참치캔, 옥수수캔, 꽁치 통조림, 달콤한 복숭아 통조림. 정말 편하고 유용하죠. 그런데 혹시 이렇게 드시다가 남은 통조림을 그 캔 상태 그대로 랩만 대충 씌우거나 뚜껑만 덮어서 냉장고에 넣어두신 적 없으세요? 만약 그런 적 있으시다면 그건 정말 위험한 행동이었습니다. 우리가 통조림 캔을 따는 순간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통조림 캔은 보통 강철이나 알루미늄으로 만듭니다. 그리고 음식이 닿는 안쪽은 주석이라는 금속으로 얇게 코팅되어 있습니다. 뚜껑이 닫혀 있을 땐 아무 문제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캔을 따는 그 순간 산소가 캔 안으로 들어가면서 이 금속들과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특히 캔의 잘린 부분, 그리고 캔 안쪽 주석 성분이 남아있는 음식 속으로 녹아오기 시작합니다. 이건 위험이 있다 정도가 아니라 그냥 내 손으로 음식에 중금속을 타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음식을 먹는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캔에서 녹아나온 주석 같은 중금속을 함께 먹고 있었던 겁니다. 통조림 보관법. 답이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통조림 캔을 일단 열었다면, 그리고 음식이 남았다면 그 즉시 귀찮으시더라도 유리 용기나 플라스틱 밀폐 용기에 남은 음식을 전부 옮겨 담으셔야 합니다. 절대로 단 한 시간이라도 개봉된 캔째로 냉장고에 넣으시면 안 됩니다. 통조림은 원래 멸균 상태로 포장된 음식입니다. 그 말은 한번 공기에 노출되면 다른 음식보다 오히려 더 빨리 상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유리 용기에 옮겨 담은 통조림 음식도 단 하루 이틀 안에는 무조건 다 드셔야 합니다. 마무리 냉장고를 보약 창고로. 이렇게 10번째 개봉한 통조림까지 오늘 준비한 냉장고 속 10가지 위험을 모두 확인해 봤습니다. 정말 충격적인 내용도 많았고, 아, 내가 평생 잘못 알고 있었구나 하고 무릎을 치신 순간도 있으셨을 겁니다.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이 어쩌면 여러분을 조금 불편하게 혹은 불안하게 만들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것도 안 된다, 저것도 안 된다 하면 도대체 뭘 어떻게 하라는 거냐 하고 말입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긴 시간 동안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절대로 여러분을 겁주거나 냉장고를 쓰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그동안 만능이라고 굳게 믿어왔던 냉장고가 사실은 사용법이 따로 있는 아주 섬세한 기계라는 것을 꼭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냉장고는 마법 상자가 아니라 우리가 그 원리를 알고 똑똑하게 사용해야 하는 도구일 뿐입니다. 오늘 배운 것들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어떤 것은 버섯, 마늘, 견과류, 고춧가루 냉동실로 보내야 보약이 되었고, 어떤 것은 고구마, 감자, 올리브유, 오히려 실온에 둬야 안전했습니다. 또 어떤 건 통조림, 다른 그릇에 옮겨 담는 작은 수고가 필요했습니다. 이 작은 차이 하나하나가 1년 뒤, 10년 뒤 나와 우리 가족의 건강을 결정하는 거대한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한 번 더 정리해 볼까요? 냉동실로 가야 하는 것들, 버섯, 깐 마늘, 견과류, 고춧가루, 들기름. 실온 보관해야 하는 것들, 고구마, 감자, 올리브유. 냉장실 문 쪽에 두어야 하는 것, 마요네즈. 절대 캔째로 보관하면 안 되는 것, 개봉한 통조림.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냉장고를 가족을 해치는 독상자에서 가족을 살리는 진짜 보약 창고로 바꾸는 건강한 계기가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혹시 오늘 내용이 너무 많아서 한 번에 다 기억하기 힘드시다면 이 영상을 저장해 두시고 냉장고를 정리하실 때마다 한 번씩 다시 꺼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 귀한 정보는 절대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십시오. 내 소중한 가족들, 이웃들, 친구분들에게도 너희 집 냉장고는 괜찮니? 하고 물어보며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댓글로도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 중에 가장 충격적이었던 게 뭐였는지 또는 앞으로 어떻게 실천하실 건지 편하게 남겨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읽어보겠습니다. 긴 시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에도 여러분의 삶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매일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